우리가 가장 조심해야 될 것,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또 저와 같은 우리 기본적으로 열심히 있는 겁니다. 열심히 어떻게 잘 교회에서 풀어줘야 되느냐, 그러니까 형식과, 그러니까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열심이 지금 무엇을 바라봐야 되느냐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처음 시작부터. 여러분, 이 믿음 생활할 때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 무엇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가. 나중에 보면 내 열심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해요. 오늘 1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그 열심이 눈에 보이는 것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 무엇일까요? 건물, 예배당, 또 사람, 또 눈에 보이는 것들. 자꾸 그 열심이 눈에 보이는 것, 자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 이제 포로로 돌아갈 때, 포로로 잡혀갔을 때도 그랬고, 또 이 이스라엘 유대 땅에 있을 때도 성전을 잘 지켜야지, 깨끗하게 청소해야지. 성전에서 제사를 드려갈 때 어린 양을 가져가고 소를 가져가고 할 때 눈에 보이는 것들에 집중하다 보니까 하나님 먼저 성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니, 하늘이 나의 보좌고 땅이 나의 발판인데 너희가 나를 위해서 무슨 집을 짓겠니? 다윗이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며 지은 그 성전은요, 하나님을 거기에 담아놓는 자리가 아니에요. 마치 요술램프처럼 그 하나님을 넣어놓고 필요할 때마다 불러내는, 제사를 드리면 나타나서 뭔가를 해줄 것 같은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램프만 잘 닦고 있으면 된다, 이런 생각처럼 이 교회는 하나님이 이곳에 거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이 모든 전 세계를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어디든 하나님이 안식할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찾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교회로 나오고 열심을 다하고 이걸 다 떠나서 하나님이 먼저 찾은 사람 어떤 사람이에요? 우리 2절 말씀 볼게요. 같이 읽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자, 여러분, 이제 우리가 교회 나와야 될 첫 번째 목적과 이유, 어떻게 나와야 되는지 얘기하는 거예요. 와서 예배해라. 와서 옆에 있는 사람 챙겨라. 새 가족을 잘 돌봐줘라. 아이들을 잘 다스리고 또 좋은 말씀을 전하고 찬양을 예쁘게 하고 열심히 해라. 여러분, 성경 그렇게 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돌보는 사람 어떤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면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여러분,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이 통회하다는 말이 무엇이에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저희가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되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하다. 뭐예요? 하나님밖에는 없다. 내 마음이 세상에 마음을 두지 않고 하나님에게만, 하나님 저는 뭘 하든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만 제 인생의 주인이고, 이 예배드려 나오는 자리, 이 새벽에도 여러분 어떻게 이 새벽에 나오신 거예요? 물론 저야 당연히 설교를 해야 되니까 나올 수밖에 없지만 여러분들은 안 나오셔도 되잖아요. 그럼 왜 눈을 뜨고 나오셨어요? 아, 새벽 기도가 내 습관이야. 이거 안 나가면 뭔가 찝찝해. 여러분 이렇게 가시면 하나님 앞에서 이것이 온전한 예배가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 아니면 이 하루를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마음, 내 마음 함께 드리고 내 심령이 하나님을 향하는 자리에 서지 않으면 하나님 저는 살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이런 사람을 하나님 돌보신다는 거예요. 또 그 다음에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이게 바로 온유한 사람은이에요. 온유한 사람은. 여러분 온유하다라는 표현은 뭐냐면 제가 늘 말씀드리면 착하다가 아니에요. 이거는 온유하다는 건 뭐냐면 막 거친 데를 달리는 야생마가 이 조련을 받아서 이 조련사에게는 철저하게 순종하는 거예요. 아직도 막 세상에 야생적인 게 많아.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순종하는 사람. 그래서 그 말에 듣고 떠는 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 생각도 많고 할 수 있는 게 너무나 많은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음성이 딱 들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딱 오니까 거기에 내가 순종하는 사람, 그 말씀에 하나님께 반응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돌보신다는 거예요. 이게 없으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3절 보세요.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이 하고, 너네 예배 드리는 거 사람 죽이는 거다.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이 하며, 야, 너 그냥 사람 상하게 하고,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이 하고, 예물을 드리는데 뭐 똑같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뭐 불교 뭐 절에 가서 뭐 드리는 거, 뭐 세상에 무당 찾아가는 거, 마치 헌금 드리는 걸, 아 이거 내면 뭐가 있고, 이런 마음이 내가 헌금을 많이 내고 적게 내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마음이야 중요한데, 그게 안 되면 예배를 드리나 제사를 드리나 이 모든 것이 뭐예요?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은 자기의 길을 택하여 그들의 마음을 가장 것을 기뻐한 즉, 결국엔 뭐예요? 예배를 드리고 섬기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기뻐하는 대로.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하나님이 마음을 주실 때 그 마음에 반응하는 사람이 믿음이지 내가 무언가를 주도하고 가는 게 아니에요. 교회에서 여러분 주장하지 마세요. 주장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해야 돼요, 저거 해야 돼요. 여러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와서 먼저 만나면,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면 하나님은 알아서 그 자리에 섬겨야 될 자리들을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다 제사 행위인데 하나님은요, 야, 이거 가증스럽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가증스럽지 않고 하나님이 온전히 받는 거룩한 예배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4절 보세요. 나 또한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여러분 지금 뭐예요? 예배는 드리고 열심은 있고 최선은 다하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유혹을 주겠다는 거예요. 네가 무서워하는 걸 경험하게 하겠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종교적 행위는 있다는 거예요. 종교적인 행위는 있는데 그 뒤가 뭐라고 얘기해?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으며 내가 말하여도 그들이 듣지 않고 오직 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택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말씀이 들어오지도 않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복된 사람 누구예요? 예배 나와서 찬양의 그 가사 하나하나가 나의 고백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듣는 말씀이 내 안에 확 들어와 꽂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복받은 사람이에요. 이게 들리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시험을 준다는 거예요. 유혹을 주고 무서워하는 것을 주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앞에 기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마찬가지잖아요. 열심은 한다. 처음에야 초신자 때나 처음 어린아이 같을 때나 열심히 교회 나오고 하면 좋은 거잖아요. 교회 나와서 사람들이 칭찬받고 인정받으니까 너무 좋아요. 근데 어떻게 됩니까? 그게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제가 이제 밑에 물리치료를 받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자기는 한 10,000명 나오는 교회 다녔었다는 거예요. 왜 갔냐면 자기 직장 상사가 전도해서 갔는데 가자마자 뭐 성가대도 쓰고, 성가대 쓰면서 본인이 베이스도 하고 되게 좋았다는 거예요. 가서. 왜 근데 좋았을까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 지금 이제 교회 아예 안 나가시죠. 왜 안 나가냐? 가서 보니까 그냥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사람들이 너무 좋고 착하고 그냥 분위기가 좋고 성가대까지 섰는데 성가대 보통 서려면 세례까지 받고 자기 믿음의 고백을 하고 그 자리에 봉사로 서는 건데도 불구하고 그냥 무엇을 보고 다녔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듣고 말씀에 깊은 은혜 받는 게 아니라 그냥 교회 가니까 같이 어울리는 사람이 좋고 또 그분 상사분도 있고 잘해주시고 너무 착하시고 그래서 교회 나갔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곳에 온전함이 있지 않죠. 결국에는 믿음의 자리를 떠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5절 말씀 보세요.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아. 여러분 다시 아까 말씀드렸죠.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아. 이게 온유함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온유한 자, 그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르시되 너희 형제가 너희를 미워하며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쫓아내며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광을 나타내사 너희 기쁨을 우리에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라 하였으나 그들은 수치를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자, 온유함, 말씀을 듣고 두렵고 떨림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다 보면 누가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너희 형제가 너희를 미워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제 제가 주일 말씀드렸는데 우린 늘 고난이 있다는 걸 기억해요. 믿음의 자리는 고난이 있어요. 아, 교회 다니는데 맨날 즐겁대. 아, 교회 나오는데 맨날 행복하대. 여러분, 그거 그럼 진짜 믿음 아닙니다. 자기 기분 좋아서 나오는 거고 세상에 기부하는 것처럼 좋아야 되는 게 맞는데 그 좋아야 되면 뭐가 있냐면요. 제가 어제 말씀드려요. 저희 성경학교 하는데 막 선생님들이 밤을 새면서 잠도 못 자면서 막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아침에 눈을 떠서 어떻게 하던 거예요? 아, 힘들어 죽겠네. 아, 얘네들 못하겠다가 아니라 아이들 보면서도 그저 웃음이 싹 나오는 거죠. 아유, 그래도 이뻐 죽겠다. 봉사하는 분들이 막 와서 막 피곤한데 막 밥 해주고 보조교사로 도와주고 막 사진 찍으러 다니고 이 모든 자리를 기뻐하면서 할 수 있느냐. 힘들어요. 고난이 있다니까요. 믿음의 자리는 세상이 볼 때 어려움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 말씀드렸지만 올림픽 선수들 어제도 또 누가 금메달을 땄는데 금메달 따는 거 되게 쉽게 보더라고요. 18살짜리인가 여자애가 사격을 땄는데 저희 아이들 보면서 어이, 저 금방 따네. 그 18살짜리가 금메달 따기 위해서 그 수많은 그 두려움과 처음 올림픽에 나가서 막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그 얼마나 긴장되고 두려움, 그걸 훈련할 수가 있어요. 계속해서 훈련하고 계속해서 트레이닝을 하고 손이 그게 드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제 동생이 이 사격을 해서 알고 있는데 이걸 들고 유지하고 있는 게 되게 쉽지 않아요. 엄청 운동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면류관, 금메달을 따기 위해도 정말 수고하고 고생하는데 하물며 믿음의 자리가 그저 얻어진다면 여러분, 그건 말이 안 되고 우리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이 십자가의 고난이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인데 그 고난의 가장 정점에 누가 있다는 거예요? 네 형제가. 여러분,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어렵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늘 말씀드리잖아요. 늘 준비해야 된다. 어제 뭐예요? 근신하라, 깨어라. 깨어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근신하고 깨어 내가 뭘 말씀드린다 해서 베드로전서 5장 말씀에 겸손해라. 하나님께만 드려라. 다 그럴 수 있다. 왜? 너도 그랬으니까. 나도 그런 존재라는 걸 알고, 야, 누구든 나를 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든 여러분, 제가 여러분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사람이든 여러분 막 갑자기 와가지고는 막 당신 뭐야 이러면 여러분 거기다 대고 네 할렐루야 할 생각 없습니다. 갑자기 와가지고는 막 사람이 쳐대면 갑자기 막 안에 막 울렁울렁 대고 막 확 확 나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하셔야 돼요. 특히 교회 올 때 은혜 많이 받을 준비와 더불어서 상처받지 않을 준비를 하고 오셔야 되고 넉넉하게 품어야 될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왜요? 너희 형제가 너희를 미워한다는 거예요. 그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쫓아낸다는 거예요. 왜요? 너 교회 열심히 섬기는 것 가지고도 환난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열심을 다하는데 그걸 시기하며 질투하며 때로는 그 자리를 보지 못하며 쫓아냈단 말이에요. 예전에 누굴 얘기할까요? 종교 지도자들, 이 믿음이 있고 서기관들, 오히려 더 챙겨주고 품어줘야 될 사람들이 오히려 더 쫓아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러지 않으세요? 초신자 때 이뻐서 막 그냥 봐주는데, 저 믿음이 어느 정도 올라왔다 생각되어지면, 나 이제 어느 정도 교회에 익숙해지다 하면 갑자기 여러분 막 사람에 대해서 막 비판하고 판단을 하게 돼요. 여러분, 저는 확실합니다. 여러분 늘 말씀드리지만 다른 사람 얘기 하지 마세요. 이 들으면요 다 압니다. 이 사람 나 없을 때 또 내 얘기 하겠구나. 또 반대로 이렇게 지금 나랑 너무 좋죠? 나랑 좀 서운해지면 내 얘기 하겠구나. 여러분 그렇게 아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이 막 그 얘기 하잖아요. 여러분 그럼 사람들도요 압니다. 어떤 사람이 좋아요? 항상 갈 때마다 우리는 부정적인 이야기를 할 때 긍정의 이야기를 하는 사람. 그래도 그 사람이 좋잖아. 그래도 우리가 바라봐 줘야 되잖아. 괜찮잖아. 왜요? 겸손한 사람은 그럴 수 있다는 걸 알고 그렇게 상황에 왜 그렇게 될까 좀 묵상해보고 그렇게 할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아픔이 있습니다. 핍박과 또 여러 가지 압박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들이 왜 고통을 당했습니까? 신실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6절 떠드는 소리가 성읍에서부터 들려오며 목소리가 성전에서부터 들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에게 보응하시는 목소리로다. 여러분 보셨죠? 그러니까 형제가 형제를 미워하는 자들을 하나님 반드시 보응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나를 어렵게 하는 사람들, 하나님 그 사람, 우리는 막 화가 나면 막 저 사람 쳐주세요 막 이러죠. 근데 여러분, 여러분의 진짜 성령이 있다면요, 그 사람이 치잖아요. 침을 당하잖아요. 여러분 마음 불편해지세요. 예전에 저도 막 사역하다 보면 저를 어렵게 하는 분도 있어요. 특히 막 교육자 중에 막 그러면 화가 납니다. 목사라는 사람이 말이야. 어떻게 저럴 수 있어? 화가 막 나죠. 막 안에 막 분이 막 일어납니다. 근데 여러분 시간이 나서 그분들이 막 어려워지고 막 힘들어지는 분들 봐요. 하나님이 공평하시더라고요. 때로는 막 어렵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때 마음이 편한 줄 아세요? 안 그래요. 그러니까 그 빌미를 주지 말걸. 그냥 좀 그때 지금 만약에 어려운 시간에 위로가 될 수 있는 손길이 좀 내가 되어줄 걸. 여러분, 여러분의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그 마음이 나중에 불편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뭐예요? 하나님의 보응이 그 사람에게 임하지 않도록 우리가 지혜롭게 우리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되잖아요. 저주의 통로가 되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듣고 가다 보면 저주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가면 축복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그게 뭐 어렵습니까? 좀 따뜻하게 이해해주고 기다려주고 시간 지나서 어떻게 하면 돼요? 가족이 되면 되죠. 여러분 7절 8절 보세요. 시온은 진통하기 전에 해산하며 고통을 당하기 전에 남아를 낳았으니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냐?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기겠으며 민족이 어찌 한순간에 태어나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진통한 즉시 그 아들을 순산하였도다. 하나님의 성 시온은 이제 진통이 있기 전에 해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이를 낳을 때 그 고통이 있잖아요. 막 고통스러운 몇 시간을 막 아이를 품고 막, 여러분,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이 자기 백성이 함께 하시면서 진통하기 전에 해산하는 역사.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아이를 갖도록 하였은즉 해산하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해산하게 하는 이인즉 어찌 태를 닫겠느냐 하시니라. 말씀을 듣고 떠는 자기 백성들을 하나님이 불러주셨는데 어떻게 내가 아이를 갖게 하고 해산을 못하게 하겠냐 이거예요. 말씀을 듣고 떠는 자들의 순종의 자리를 하나님 반드시 기억하셔서 열매를 맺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이 열매 맺는 자리라는 걸 놓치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이스라엘이요, 어떻게 다시 회복이 됩니까? 이스라엘을 끌고 갔던 바벨론, 메디아, 파사, 페르시아가 막 나라가 약해져서 이들이 회복된 게 아니에요. 보통은 이제 일본이 패망하면 그 안에 있던 수하에 있던 나라들이 독립을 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독립한 게 아니에요. 당시 페르시아는 고레스 왕 때 제일 강했단 말이에요. 제일 강한 그때 하나님은 그 강한 왕을 통하여 자기 백성을 회복시키셨단 말이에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은 내가 너희로 아이를 가지게 하였는데 해산하게 하겠다는, 내가 말한 모든 말씀을 너희로 이루게 하겠다는, 그거는 세상의 환경과 상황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요, 우리가 오늘 살아갑니다. 오늘 어려움이 있고 아픔이 있고 두려움이 있고 억울하고 분합니다. 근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그 상황 환경이 아무리 우리 생각에 머리로 볼 때 답이 나오지 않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일하시면 그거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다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거 금방이야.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간구와 기도의 제목을 말씀을 듣고 떠는 자리에 설 때에 하나님 반드시 그 열매를 맺게 하시는 은혜가 있음을 기억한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도는요, 하나님이 반드시 구원하신다. 너를 미워하는 자들 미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원수를 사랑하라. 이게 왜 나온지 알겠죠? 원수를 어떻게 사랑해요? 그런데 왜냐면 우리가 원수를 사랑해야 되냐면 그 원수가 우리 원수가 되니까 우리가 그 원수를 미워하잖아요. 그럼 그 원수가 당할 그 심판이 너무 처참한 거예요. 여러분, 그 원수가 시험 당하고 나면 여러분 기분이 좋으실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저 사람, 이왕이면 여러분 어떤 사람이 곤욕을 당하고 어려움 당할 때 너 때문이야, 여러분 이렇게 되면 여러분 너무 마음이 불편해지시잖아요. 내가 의도치 않게 가해자가 되었을 때 여러분 너무나 마음이 힘들어지시잖아요. 원수를 사랑해야. 왜냐하면 갚아줄게. 어떻게 갚습니까? 원수를 사랑으로 갚으면 하나님은 그 원수를 사랑으로 낳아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 중에 그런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손영호 목사님, 막 이런 주기철 목사님, 이런 분들, 믿음의 선배들, 이런 분들 얼마나 정말 자기가 충분히 막 화를 내고 갚을 수 있고, 심지어 아들이 죽어서 아들을 죽인 그 사람을 양자를 삼는 그 일들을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사실 못하죠. 그런데 사랑으로 하면 반드시 갚아주시는 게 뭐냐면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반드시 우리로 하여금 해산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이번 한 주도 여전히 여러분과 저에게 쉽지 않은 한 주가 될 겁니다. 오늘 벌써 막 어제 저도 처음으로 잠을 설쳤던 것 같아요. 더워서 선풍기를 틀어놓고 잤는데도 덥더라고요. 아마 이번 한 주 무더위가 계속 가는데 아마 여러 가지 막 불편하고 힘이 들고 그럴 거예요. 그때 여러분 놓치지 마셔야 돼요. 우리가 마음을 통회하며 또 하나님 앞에 심령의 가난한 마음으로 또 말씀을 듣고 떠는 마음으로 나의 가정과 직장을 바라보시며 하나님이 고통 없이 해산하게 하는, 하나님이 우리가 생각하지 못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을 경험하는 저 여러분의 하루가 한 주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 열심과 심이 끊어지지 않음을 우리가 기억하며 오늘 하나님, 오늘도 여전히 자기 백성을 향하신 하나님을 놓치지 않고 우리는 참 성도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마음의 통회함이 있고 심령의 가난함으로 더 나아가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두려워 떨 수 있는 온유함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이 행하는 모든 자리자리마다 은혜로 채워주시며 그 은혜 충만함으로 주께 나아가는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 되게 하여 주셔서 생각하지도 못하는 하나님 귀한 열매를 오늘 한 주, 오늘과 이번 한 주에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반드시 이끌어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자리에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